네, 안녕하세요. 강진도깨비농장 제이 농장입니다. 네, 오늘은 이 농장에 이엠 장화 아미노산 액비 영양제 주는 날이네요. 예, 그래서 지금 관주를 하고 있는데요. 일일이 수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오월 삼일날 정식을 했고요. 예, 보시면 지금 한 이십 일 지난 작두콩의 모습이네요. 예, 지금 마디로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일곱 마디 정도 나온 것 같고요. 다섯 마디에서 한 일곱 마디, 작은 것들은 한 다섯 마디. 예, 이틀 전까지 비가 와서요. 비교적 상태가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또 영양제를 밀어주는 날이라 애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저희는 친환경 이엠 농법을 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이엠 농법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저희는 유기농법이에요. 유기농법인데 미생물을 이용한, 에, 친환경 농법이죠. 상태들이 상당히 건강하고 발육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이 미생물은 우리 작물들에게는 꼭 필요한 균들이죠. 없어서는 안 될. 예, 예를 들어서 지금 뭐 광합성균이나 유산균, 또 효모, 고초균, 뭐 많죠. 사상균, 예, 방선균, 이런 균들을 어, 어떻게 보면 모아 놓은 걸 이엠이라고 하고요. 종합, 예, 균이죠. 미생물, 유용 미생물. 이런 지금 미생물에다가 저희는 시월 장어죠. 예, 민물장어. 시월에 가장, 예, 상태가, 영양 상태가 좋다고 합니다. 예, 그때 영양이 풍부한 시월에 장어를, 민물장어를 백 킬로그램 정도 저희는 구입을 해서 이 미생물 이엠하고 같이, 예, 제조를 합니다. 액비를 만드는 과정이 해마다 저희는 있는데요. 그게 지금 약 한 육 년째 하고 있습니다. 왜 꼭 이런 친환경 이엠 농법으로, 어, 지금 액비를 직접 만들어서 하느냐? 그 이유는 여러 가지로 들 수가 있는데, 어, 글쎄요, 저희는 아직 비료, 화학 비료를 구입해 보지 않아서 가격이 어떤지는 모르지만, 어, 저희가 지금 일 년이면 이 민물장어 백 킬로그램하고 이엠으로 해서 이렇게, 어, 제조를 해 놓으면 일 년간 이제 발효 숙성을 시키는 과정이 좀 필요해요. 육 개월에서는 한 약 일 년. 예. 그러면 그게 아주, 음, 다 그냥 뼈까지 분해가 돼서요. 이 미생물들이 장어를 다 분해를 시킵니다. 물론 거기에는 이제 그 우리 미생물이 먹이, 먹이라 할 수 있는 당밀도 집어넣어 주는데요. 어, 얘들이 한 일 년간 그 분해를 해버리면 장어가 뼈도 남지 않아요. 완전히 그냥, 어, 데리야끼 소스처럼 진한, 어, 엑기스가 되죠. 예, 그 엑기스를 일 년 후에 이제 저희가 이렇게 각종 또 이엠들하고 같이, 음, 미생물하고 같이 이렇게 이제 관주를 해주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예, 관주하는 모습인데요. 음, 이렇게 여기가 좀 깊은 산, 깊은 산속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어, 관정, 그러니까 그 우물 판다 그러죠. 예, 샘을 파야 되는데, 어, 장비가 첫째는 들어오지도 못하고요. 여기가 일 톤 용달 겨우 들어옵니다. 어, 그리고 또 그 소형 관정으로는 팔 수가 없어요. 예, 지리적으로 보니까 물이 안 나온답니다. 그래서 저희가 몇 번 시도를 했었는데 결국에 샘을 못 파고 전기까지 다 끌어놨는데요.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할 수 없이 이렇게 또 수작업으로, 물론 물탱크는 지금 저기 보시면 물탱크는 있죠. 파랗게 지금 삼 톤 물탱크를 갖다 놨는데도, 어, 저기에다 물을 채워서 여기 관수 시설을 해서 뭐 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 농장 커버가 사실 저 삼 톤 하나 가지고는 힘들어요, 보니까. 그리고 여기가 약간 경사각이 이렇게 밑으로 내리 있다 보니까 상당히 좀 어려운 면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냥 이렇게 일일이 수작업으로, 어, 저는 일명 인공호흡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렇게 눈 마주치면서 일일이 시간은 좀 많이 걸려요. 어, 지금 여기 이 덕이 보시다시피 한 열, 이런 덕이 열한 개가 있는데요. 이 열한 개 덕을 다 주고 나면 딱 반나절이에요. 한 네 시간 걸립니다. 네 시간이 걸리는데요. 그래도 지금 이렇게 같이 눈을 마주치면서 하나씩 하나씩 볼 수 있는 게 여러 가지 또 이점도 있어요. 어, 물론 힘들고 좀 시간은 걸리지만 이렇게 하나하나 상태 체크를 할 수 있고요. 첫째는. 그래서 지금 얘들의 이제 건강 진단까지 직접 이렇게 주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지금 이맘때쯤이면 이제 정식하고 나서 약 한 달 가까이 돼 가면요. 그때부터는 이제 이 진딧물, 특히 이 개미가 있는지 없는지도 잘 살펴봐야 돼요. 개미 출현을 하게 되면요, 거의 이제 진딧물이 생긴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어, 개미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예찰도 가능하고요. 육묘의 하나하나의 건강 상태도 체크가 되고, 음, 그리고 얘들이 이제 유인, 예, 지금 감고 있는지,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지 이런 것까지 여러 가지를 체크할 수가 있어서 저는 오히려 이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하고, 미련스럽지만 또 이렇게 수작업으로 직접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어, 관주 시설이 만약에 된다 그러면, 와, 여기 지금 장어 아미노산 액비나 이엠 감당도 사실 힘들어요. 이게 전부 다 커버를 하려면 삼 톤 두 번 민다고 생각하면요, 한 삼 톤, 지금 한 육 톤에서 십 톤 가까이 여기를 밀어야 되는데, 그러게 되면 장난이 아니겠죠. 들어가는 것도. 근데 저희가 이렇게 이제 직접 수작업으로 하게 되면 상당히, 음, 전략이 좀 되는 것 같아요. 그 부분에서도.
지금 보시면 뭐 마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일곱 마디, 평균 지금 일곱 마디 정도, 어, 나와 있네요. 그리고 이제 맨 밑에 이렇게 보시면 지금요, 처음에, 어, 저희가 이제 그 모종 때 와 있던 본잎 있죠? 본잎은 사실 한 달 정도면 이제 수명을 다 하는 거예요. 자기 할 일은 다 하고, 이제부터는 요 위에 새로 나는 새 잎들이 열심히 공장 가동을 할 거예요. 그래서 쟤들이 클 때까지, 어, 이 본잎들은 자기 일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얘들도 이제 곧 뭐, 어, 비닐 위에 있다 보니까 조금 타기도 하고, 또 밑에서 뭐 다른 애들이 좀 갉아먹기도 하고 좀 그렇지만 이제 그거는, 음, 과정입니다. 과정. 얘들이 커나가는 과정. 이렇게 잘 유인을 하고 지금 올라가고 있죠. 아주 건강합니다. 네. 상당히 이 길이를 이렇게 끌고 오는 것도 힘들어요. 물론, 음, 작년까지는 저희가 이거를 또, 음, 직접 가서 감아야 했었는데, 올해는 저희가 리모컨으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뭐 조금은 수고로움을 덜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상당히 지금, 어, 산속 깊은 곳으로 들어와 가지고요, 친환경 하는 데는 딱입니다. 보통 친환경으로 농사를 지려면 주변 환경을 많이, 에, 따져보는데, 이렇게 깊은 산속 아니고서는 친환경 하기가 사실 힘들어요. 어, 다른 농가 밭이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곳은 제 의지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옆에서 뭐 농약을 하고 뭘 하면 다 날라오기 때문에, 아, 불가능하죠. 그래서 저희는 아예 이렇게 깊은 산중 들어와 가지고, 그래도 거리는 집에서 오 분 거리니까요. 어, 그렇게 먼 거리는, 먼 거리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아주 딱 좋습니다.
음, 보통 저희는 주 이 회 정도, 음, 삼 일 간격으로 이렇게, 어, 어려서부터 장어 아미노산 액비를 관주를 합니다. 그래서, 어, 쉽게 말하면 장어 먹고 자란 작두콩. 음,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저희는 실질적으로 그렇게 장어 아미노산 액비를 만들어서 이렇게 관주를 이엠하고 같이 하고 있어요. 어, 그 이유는, 어, 얘들이 내병성이 상당히 강해져요. 그래서 쉽게 병에 걸리지도 않고요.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어지간한 거는 다 좀 자생력이라 그럴까요? 이런 게 상당히 강하고, 또 수확량도, 어, 일반 관행농법에 비해서는 상당히 많은 편이고요. 그리고 또, 어, 그 당도라 그러죠? 브릭스. 그것도 일반 관행농법하고 비교하면 사, 오 브릭스 정도 차이가 나요. 그래서 저희 작두콩 차를 드셔보신 분들은 어, 어떤 그 무슨 감미료 뭐 이런 뭔가를 좀 넣지 않았냐, 왜 이렇게 다냐, 단맛이 강하다, 아, 하시는데, 그게 바로 이 장어 아미노산 액비를 이용해서 저희가 재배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타 어떤 그 작두콩 관행농법하고의 차이라 그러면 훨씬 더 감칠맛이 더 있고요. 단맛이 강해집니다. 물론 약성이나 이런 모든 면에서도, 어, 월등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 친환경 이엠 농법, 특히 장어 아미노산 액비를 이용한 이 재배 방법으로 국내 최초 특허를 받아서 저희가 또 하고 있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각종 저희가 이제 이런 뭐 농진청에서 운영하는 것이나 뭐 이런 데 보면은 음식, 아, 아니, 그 식품, 어, 품평회 같은 경우 저희가 자주 이제 나가는데요. 거기에서도 항시 나가면, 어, 우수 농가로 선정이 되고 상당히 좋은 점수를 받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국내에서는 어떻게 보면 최초로 중국 수출도 하게 됐고요. 알리바바에 입점돼서 예, 알리바바 본사 스튜디오에서 이천십팔 년도인가요? 가서 라이브 방송도 했었죠. 그리고 지금 작년부터는 이제 저희가 또 아마존, 예, 아마존에 입점을 해가지고 지금 미국에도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국내에서는 보기 드물게 아마도 유일, 유일하지 않을까. 어, 글로벌 전자상거래인 알리바바하고 아마존의 양대 산맥인 그 전자상거래에 입점을 해가지고 지금 판매를 하고 있다는 것은 상당히 저희도 자부심을 가지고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또 좀 퀄리티가 남다르다. 그래서 저희가 어, 어떤 이 재배법에서도 차별화를 두고 있지만, 특히나 또 가공법에서도 일반 작두콩 차하고는 다르게, 예, 바리스타가 로스팅한 마법의 블랙 작두콩차라고요. 저희 건 주전자에 끓여 마시지를 않아요. 예, 찬물에도 잘 우러나는 아주 획기적인 작두콩차죠. 주전자에 끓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일반 커피 믹스처럼 뭐 그 종이컵에 그냥 두 조각 정도 넣고 따뜻한 물, 정수기 물만 부으면 일 분 내로 바로 우러나고요. 세 번까지 우려 마실 수 있는, 음, 그야말로 정말 간편식, 간편하게 커피 대용 음료라고 할 수 있겠죠. 음, 무카페인이고요. 또 호흡기 질환이나 요즘 뭐 미세먼지, 황사 이런 쪽에서는 상당히 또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 무엇보다도 맛이 정말 거부감 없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작두콩차, 마법의 블랙 작두콩차를 마시다 보면 다른 물을 마시기가 힘들어요. 그만큼 맛있다. 저희는 이렇게, 어, 매일, 예, 밭에 나와서 발품을 팔면서, 예, 농사를 짓고 있어요. 예, 지금 보시면 이제 이 정도 되면은 저희가 자동으로 감기 누르면 보이시죠? 이게 상당히 제 노고를 덜어주는, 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감고 있죠? 자동 호스릴 번치기라고요. 제가 그래도 사람 한몫 일을 해줍니다. 네, 그렇게 자동으로 감아주니까 제가 좀 들어올 때는 힘, 편하죠. 나갈 때는 제가 이걸 끌고 나가서 조금 힘이 들지만 그래도 자동으로 이렇게 감아주는 것만 해도요, 제 일을 절반은 덜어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밭에 나와서 관주를 할 때는 그래도 마음이 편합니다. 네, 이 정도면 또 정지. 네. 이렇게 해서 열한 개 덕이 저쪽에서부터 이제 거의 지금 해오다 보니까 여기가 지금 여덟 번째 덕이었고요. 이제 세 덕이 남아 있네요. 오늘은 날씨도 아주 구름도 좋네요. 마저 감기를 누르겠습니다.